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좀 줌으로 좀 해서 좀 비춰주실래요? 아, 일단 그렇게 하면 되겠다. 테이프 냅다 감아주는 거 하지 말라고 내가 항상 그랬죠. 이거 봐봐요. 다 풀려버리잖아. 이거 뭐 감아주니까 뭐 사장님 좋아요. 뭐, 뭐 지방에서도 막 올라오고 막 그런다며. 뭐 그, 이게 야 이게 봐봐라. 이게 되겠냐 이게. 야 이게 봐봐라. 이, 이, 이 방송을 보는 이 어? 어? 이 테이프, 테이프 감아주는 거 좋아하는 이 인간들아. 어, 이거 봐봐. 이게 이거 봐봐. 그냥 풀려 그냥. 근데 풀릴 때 그냥 풀리면 좋은데 이게 끈적여요 또. 끈적이고 안 붙어. 어? 테이프 냅다 감아주는 거 어디서 유튜브나 어디서 뭐, 뭐 블로그로 봐갖고 뭐 저는 왜 안 해주세요? 야, 이게 되겠냐 이게? 내비 형님은 뭘로 하는 줄 아냐? 스폰지. 어? 내비 형님은 스폰지야 스폰지. 어? 이게 뭐야 도대체. 이게 그냥 풀려. 내가 풀어서 푸는 게 아니라 그냥 풀려 이게. 그냥 그냥 풀려 이게. 응? 오래됐어요. 에이 새끼들아, 오래된 것도 아니야. 작년 거랜다. 작년 거. 작년 거랜다. 그냥 풀리잖아 그냥 이렇게. 어? 끈적끈적거리고. 어? 뭐 이게 더 오히려 낫겠다. 얘는 안 풀리니까. 테이프 냅다 감아갖고 그냥. 아휴, 씨. 어? 잘 좀 비춰주세요. 테이프 냅다 감아갖고 그냥. 이거 봐봐 이거. 어, 유튜브로 블로그로 보고 뭐 사장님이 제일 잘해요. 뭐 테이프 저 좀 더 감아주세요. 뭐 테이프 뭐 어? 뭐, 뭐 한 박스 주문했어요. 아유 씨. 그 테이프 꼴랑 이천 원인가 밖에 안 해.
예?
어? 테이프 그냥 이, 꼴랑 이천 원밖에 안 해 테이프. 그 테이프 뭐 감아주고 뭐 사장님 고마워요. 에휴 씨. 이게 고맙냐 이게? 고마운 게 뭔지 보여줄게. 물론 뭐 뜯어낼 일이 없으면 좋은데 뜯을 일이 없겠니? 일하다 보면은 다 뜯어낼 일이 생기지. 어. 좀 닦아주세요 이따가. 사장님 테이프 좀 감아주세요. 테이프 저도 감아주세요. 테이프 감아주실 거죠? 아유, 아유 그런 거 개똥 같은 댓글이나 그런 전화 좀 하지 말아요. 귀찮으니까. 사장님 저 테이프 좀 감아주세요. 테이프 많이 쓰시면 고마. 에휴 테이프를 마, 많았을 거 마, 많이 감으니까 고맙다는 동 똥 싸는 소리야. 자, 여기서 테이프를 감아 보겠습니다. 테이프를 감아주세요. 테이프 고마워요. 뭐 사장님 테이프 너무 좋다. 뭐 협찬 받으세요. 뭐 다 필요 없고요. 이 내비 형님은 뭐 그렇게 안 해. 뭐 테이프 징징 감어.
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감아주면 되는 거고, 나중에 뭐 뭉태기로 뭉쳐서 감아도 되고, 이거 뭐 어차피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잖아. 어. 사장님을 믿을 거예요. 뭘 믿냐? 내가 무슨 예수님이냐 믿고 앉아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서 감으면 돼. 또 처박아 놨다고 또 댓글 써라 이 새끼들아. 혼나려고 씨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또 한 번, 또 한 번 해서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감아주면 끝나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사장님을 믿어요. 뭐 사장님 좋아요. 에휴, 무슨 불랑카냐 씨. 이렇게 감아서 감아서 넣어버리면 돼요. 내 얘기했지 항상 내 방송할 때, 어? 테이프 끈적끈적거리는 거 쓰지 말라고. 못 쓴다고 그거. 내가 얘기했지. 어? 국산 것 좀 팔아줘. 국산 것 좀. 반일할 거예요 이지랄하고 새끼들아. 뭐 무슨 수입해다 쓰고 그래. 나 같은 내비 형님은 이제 훌륭하니까. 어? 내비 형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하지 일을. 야무지게 하지 야무지게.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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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분도 이렇게 좀 보면 이게 꼴, 꼴, 꼴 사납잖아. 고정하는 거 철판이 없어졌어요. 분실, 분실해갖고 갖고 왔길래 이렇게 저기 제가 여기 또 짜장, 짜장면집 왕서방 거 성냥, 성냥, 성냥이나 또 이런 거 일회용 거 껴서 내가 마무리 졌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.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고, 전원은 여기다 꼽았으면 됩니다. 이러면 되는 거야. 뭐 사장님 뭐 테이프를 감아주세요. 많이 감아주세요. 뭘 많이 감아 이 인간들아. 뭘 많이 감아. 내가 했잖아. 얘가 항상 얘기잖아. 스폰지만 감으면 끝난다고. 뭘 테이프를 많이 감아주세요. 뭐 에휴, 스폰지만 감으면 끝나는 겁니다. 이렇게. 예? 요소 요소에다가 다 감을 필요도 없어. 무식한 거야. 그 막 감는 거 그거 간단해. 이거 한 룰이 이천, 이천 원이면 이 차 전체를 커버를 해. 어. 이천 원이면 다 커버를 해. 카메라도 불량. 네, 누런 거 나오죠? 이거 중국산. 저는 반일할 거예요. 저는 뭐 소니 거 안 쓸 거예요. 그럼 새끼들아 못 쓸래? 좋으면 쓰는 거지 새끼들. 중국제.